영탁, 트로트의 스타이자 매력적인 엔터테이너, 그의 생일이 돌아왔습니다. 영탁의 생일을 맞이하여 그의 팬들과 소속사 어비스컴퍼니는 특별한 축하와 함께 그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는 웃는 모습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탁은 어릴 때나 지금이나 그의 환한 웃음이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영탁의 생일을 기념하여 그와 관련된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팬클럽 영탁스클럽은 여러 가지 이벤트를 조직하여 그의 생일을 축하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영탁이 직접 참여한 액션 시퀀스였습니다. 평소에도 역동적인 무대를 선보이는 그가 이번에는 더욱 화려하고 열정적인 퍼포먼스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영탁의 생일을 축하하는 메시지로 가득 찼습니다. 해시태그 샵사인 영탁, 샵사인 영택, 샵사인 영탁스클럽, 샵사인 어비스컴퍼니, 샵사인 오늘의 노래, 샵사인 곧감이다, 샵사인 어린이날 등을 통해 팬들은 그의 생일을 기념하며 사랑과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영탁의 어린 시절 사진과 현재의 사진을 비교하며 그의 변함없는 웃음과 매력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가 어린이날과 겹친 생일을 맞이하는 것에 대한 재미있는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영탁은 팬들과의 교감을 중시하는 가수로서 이번 생일 역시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과 지지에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대화와 팬들에 대한 애정은 그를 더욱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앞으로도 영탁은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새로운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